안녕하세요, 랙스테이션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품 소개나 장착 영상이 아니고 음, 매장에서 나온 요 이제 중고 제품을 저희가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 제품은 이제 아이캠퍼 미니, 아이캠퍼 미니 제품인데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요 제품을 쓰시다가 얼마 전에 이제 사 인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나온 중고 매물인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사용 거의 한 삼, 사 회, 삼, 사 회 정도고, 이게 위에 에스유브이에 장착했던 거라서 미세하게 이제 기스는 아니고 이제 뭐 자국 같은 게 좀 있긴 있는데, 이건 어차피 위에 올라가면 거의 표시 안 나는 거기 때문에 기스도 아니고요. 그냥 살짝 살짝 미세한 스크래치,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고, 있고요. 그리고 실사용은 거의 삼, 사 회 정도밖에 안 됐고, 그리고 구입하신 지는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신형 카니발로 나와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그 위탁으로 매입해드리고, 당연히 그 위탁 가격에서 그 가격 제하고 저희가 이제 거기 차에다 위에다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나온 중고 제품인데, 이제 아이캠퍼 미니 같은 경우는 어떤 차종에 많이 쓰시냐면은 이제 경차, 아니면은 코나나 무슨 스토닉이나 아니면 요런 작은 차들. 왜냐면은 사 인용 같은 경우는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이 길이가 길어 가지고 웬만한 소형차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렁크 오픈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요 미니를 장착하시다가 이번에 이제 큰 차로 업그레이드 하셔가지고 저희가 바꿔드렸는데, 보시면 이제 신형 제품이다 보니까 당연히 결로 매트 이런 거 다 깔려 있고 얼마 사용 안 했기 때문에 내부를 보시면은 제가 오픈해 보겠지만은 거의 신품급 상태예요. 신품급 상태고 한번 펼쳐 볼게요. 보시면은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은 거의 신품급 상태예요. 그리고 제품은 이제 텐트 단품만 있고요. 뭐 가로바나 이런 거는 따로 저희 매장에서 툴레 가로바 따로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제품 사다리를 한번 펴 볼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신품급, 네. 신품급 상태고, 아이캠퍼 미니 이 점 영 모델, 요 모델. 그 뚜껑은 블랙 하드쉘에 다크 브라운 캔버스, 네, 요 제품이거든요. 요 제품, 요 제품이라서 이 여기 외관 보시면은 쓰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이게 오래 쓰다 보면은 여기 먼지도 많이 끼고 그런데 먼지도 거의 없고, 그리고 쓰시다 보시면 요 티피유 창이 약간 좀 변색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변색 없고 그냥 먼지만 좀 있, 있거든요. 이거 빼고, 그리고 보시면은 요 플라이나 이런 데 사다리, 사다리도 마모가 거의 없어요. 보시면은. 그리고 이쪽 와서 보셔도 먼지도 없고 어디 이상 있는 부분 한 군데도 없는 그런 이제 깨끗한 매물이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뭐 가로바나 이런 게 장착이 되어 있으시다 그러시면 요거 바로 그냥 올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시면은 저희가 장착은 그냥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가로바가 없다, 뭐 경차다 그러시면은 저희가 이제 툴레 가로바 있으니까 툴레 가로바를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중고 나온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이고 이거는 이제 부가세 별도, 왜냐면 카드 결제나 이런 거 하시면은 결제 다 가능한데 부가세 별도 가격이고요. 그리고 설치는 당연히 그냥 해드립니다. 설치는 그냥 해드리고, 그리고 차종에 맞는 가로바, 툴레 가로바, 저희 이제 다 툴레 가로바를 쓰기 때문에 차종에 맞는 가로바는 저희 매장에서 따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때그때 가로바도 툴레 가로바도 중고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거 조합하시면은 좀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텐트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이고 신품 가격은 삼백사십구만 원이에요. 삼백사십구만 원이기 때문에 거의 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 된 금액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백만 원이 싸다면 쌀 수 있고 뭐 부담이 된다면 부담될 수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아이캠퍼는 이런 금액에 사시면은 나중에라도 뭐 혹시라도 뭐 쓰시다가 오래 쓰시면 좋겠지만은 중고로 다시 판매를 하시더라도 크게 손, 손해보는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아이캠퍼 미니나 이인용 텐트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예전에 찍었던 영상도 보고 아직도 연락 오시는 분이 계세요. 예전에 뭐 저희가 오토홈도 찍었고 아이캠퍼 사인용도 찍었고 그랬는데 그 영상을 찍자마자 한 이 주 만에 다 전부 다 판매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좋은 제품들은 오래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거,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미니나 텐트를 사용해 보셨는데 가격대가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고민이셨던 분들은 이제 이런 좋은 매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설치도 무료로 해드리고, 그리고 이 저희 이제 아이캠퍼 공식 매장에서 장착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정품 등록을 다시 해드리기 때문에 똑같이 아이캠퍼 정품을 사셨다는 거를 자 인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제품 쓰시면 되고, 그리고 가로바도 이제, 이제 가로바를 체결하는 이제 브라켓도 신형 이제 mounting bracket이라고, 요 mounting bracket은요, 요거는 이제 새 거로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요거는 브라켓이 예전에 이제 수평 높이 때문에 이걸 안 쓰시고 얘는 구형 디귿자 브라켓을 썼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저희가 갖고 요 신형 mounting bracket 요게 한 구만 원인가 팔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이거 이제 신형으로 바꿔 드릴 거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제가 아이캠퍼 미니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미니뿐만 아니고 가끔 뭐 사인용도 나오고 하는데 뭐 물건이 워낙 좋고 지금 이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올리면은 물건 바로바로 나가요. 근데 이제 저희가 뭐 중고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고객님께서 이인용이든 뭐 아이캠퍼 뭐 엑스커버든 이런 제품을 쓰시다가 다른 제품 스카이캠퍼나 이런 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나온 중고 매물이고, 그리고 아이캠퍼 뿐만 아니고 뭐 오토홈이나 다른 제품들 그것도 저희가 당연히 매입을 해드리고 아이캠퍼로 변경하게 되면은 다시 저희가 매입 가격 제외하고 설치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알고 계셔야 될 거, 저희는 중국산 제품을 절대 안 합니다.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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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들은 저희가 일절 취급을 안 하니까 그런 제품을 하실 거면은 매입은 당연히 안 해드려요. 그런 제품 하실 거면은 저희가 띄워드리고 아이캠퍼 설치는 해드릴 수는 있는데 어, 저희가 매입은 안 한다는 거, 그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저희는 항상 안전한 제품만을 취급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런 아이캠퍼나 뭐 다른 제품 쓰시다가 이 인용 쓰시다가 업그레이드나 아니면은 뭐 변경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만약에 이거를 저희가 매입도 해드리지만은 저희한테 뭐 판매 위탁을 뭐 의뢰를 하신다 그럼 저희가 다 이렇게 영상 찍어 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랙스테이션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중고 제품은 오래 오래 있지 않습니다. 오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 있으면 바로 연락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히 차량에 맞는 거 상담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랙스테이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